네, 오늘의 마지막 전설은 경기도 이천시 어산리에서 내려오는 전설입니다. 한 남자의 슬픈 사랑 이야기인데요.
어산리 전설은 경기도 이천 어산리 마을의 유래가 된 전설입니다.
하늘의 선녀가 보름달이면은 고기로 변해서 화해가지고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선 선녀가 노로 떼서 저게 이제 어산이 돼요. 고기여자 몇산절에서 어산이요.
물고기로 변해 하늘에서 물을 타고 내려와 목욕을 한다는 선녀. 우연히 그 길을 지나던 선비가 그 모습에 반하게 되는데요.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을 맺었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선비가 감춘 옷을 선녀가 발견하고 만 거죠. 결국 선비는 아내를 기다리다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꾼을 이 자리에 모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십시오.
마지막 출연자, 동국대 영상대학원의 안웅섭.
자주 뵌 분이 나오셨습니다.
예, 예.
안웅섭 씨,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냈습니다.
네. 뭐 선녀와 나무꾼, 아직 그 저희 선녀를 못 만나셨죠?
아직 못 만났습니다.
예, 만나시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뭘 챙겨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도망가지 못하게.
챙, 도망가지 못하게 뭘 챙겨야 될지.
예.
안웅섭 씨 이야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예, 지, 이야기가 시작되면 소녀 가장이 아닌 소녀 가장인 그, 그 여고생인 다운이 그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늦은 시간에 귀가를 하게 되는 장면에서 시작을 합니다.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 조심해서 들어가.
엄마는 가출하고 아빠는 실직 상태. 여고생 다운은 집안의 실질적인 가장이었다. 가로등이 드문드문 켜진 어두운 골목길. 다운은 아까부터 뒤에서 누군가 쫓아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식은땀이 흘러내리는 다운. 누, 누구세요?
저 혹시 외계인의 존재를 믿으십니까?
네? 도를 아십니까도 아니고 이건 또 무슨 사이비 종교란 말인가. 얼뜨기 외계인 전도사까지 피곤하다 피곤해. 한편 다운의 옥탑집에선 아빠와 남동생이 양은 냄비에 라면을 끓여 늦은 저녁을 때우고 있었다. 라면 살 돈도 부족해 이미 돼지 한 마리를 잡은 상태였다. 이젠 정말 지긋지긋해. 엄마가 집을 나간 뒤론 모든 게 엉망이었다. 천문학자였던 아빠는 매일같이 하늘만 보며 시간을 보냈고 동생 상호는 늘 말썽만 일으켰다. 상호는 왜 또 싸운 거야?
애들이 우리 엄마가 도망갔다잖아.
도망간 거 맞잖아.
아니야, 별나라에 간 거야.
상호는 물론 아빠도 엄마가 별나라에 갔다고 믿었다. 매일 망원경만 들여다보고 생계는 나 몰라라 하는 철없는 아빠가 다운은 야속하기만 하다.
다음 날 다운에게 미안했던 아빠는 옛 직장인 천체과학연구소를 찾아 일거리를 부탁하는데
선배님, 아직도 외계인의 존재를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좀 어렵겠는데요.
결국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돌아선 아빠. 그런데 소장은 부하를 불러 아빠의 뒤를 밟으라고 지시한다. 지금으로부터 십구 년 전 다운의 아빠는 촉망받는 젊은 과학자였다. 어느 날 아빠는 연구소 근처에 비행물체가 불시착하는 것을 목격한다. 그리고 그곳에서 외계인과 대면하게 된다. 외계인의 머리엔 어떤 기계장치가 있었는데 몰래 기계장치를 빼돌린 아빠는 그것이 행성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일종의 내비게이션이라는 걸 알게 된다. 정신을 차린 외계인은 기계장치를 못 봤냐고 울먹이지만 아빠는 시치미를 떼고 만다. 아빠는 이미 사랑에 빠졌기 때문이다. 어머, 짐승! 그렇게 행성을 뛰어넘는 사랑이 시작됐다. 다운과 상호를 낳자 아빠는 엄마에게 내비게이션을 꺼내줬고 그날로 엄마는 사라졌다. 한편 하교하는 다운에게 어젯밤에 왔던 외계인 전도사가 다가온다. 외계인 전도사는 다운에게 개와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하는데
네가 차고 있는 목걸이에 그 버튼 하나만 누르면 그 말을 다 알아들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다운이 이건 내 어, 우리 엄마가 하나 남기고 간 싸구려 목걸이일 뿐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눌러봅니다. 그랬더니 그 개가 소세지를 어떻게 하면 맛있게 볶는가라는 데 강의를 하게 됩니다. 소세지를 볶을 때는 그 일반 식용유보다는 올리브유를 넣어서 살살 볶고 케찹이 너무 많이 들어서 짜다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제서야 이제 아, 외계인의 존재가 있는 거구나라고 막 믿으려고 할 시점에 그 이기적 소장이 보낸 그 부하들이 그 둘을 포위하게 됩니다.
꼼짝마! 이 외계인들!
다운의 가족 중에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했던 소장. 다운이네 가족을 감시하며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때 다운 앞으로 비행접시 하나가 등장했다. 그리고 마치 지진처럼 천지가 울리더니 다운의 엄마가 모습을 드러냈다. 엄마? 이게 웬 떡이냐? 엄마를 생포하려 마취총을 꺼내드는 소장 일당. 그런데 총이 생선으로 변하는 게 아닌가. 하지만 이기적 소장은 포기를 모르는 남자. 특수 제작한 총을 꺼내드는데 아빠였다. 그리고 눈물의 상봉식이 거행되는데 친정 나들이 한 번에 십삼 년이 걸렸다는 엄마. 우주 결혼 아무나 하는 게 아닌 모양이다.
이야기는 마무리 짓게 됩니다.
아.